안녕하십니까, 포디에스아이 오이찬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벤터에서 단위 변경과 파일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인벤터에서는 부품, 조립품, 도면, 프레젠테이션이 있습니다. 단위들도 변경시킬 수가 있는데요. 밀리미터나 아이에스오, 제이아이에스, 도면 표준이나 단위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톱니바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기본 템플릿 구성이라 하여 측정 단위와 도면 표준에 대해서 값이 나옵니다. 여기서 인치나 밀리미터, 아이에스오, 제이아이에스 이런 부분 도면 표준이나 단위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는 인벤터가 고유하게 지정하고 있는 설계 영역 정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템플릿이나 모양 라이브러리, 재질 라이브러리, 여러가지 설정 값들을 프로젝트로 해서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작 메뉴에 프로젝트를 클릭해 주시고 프로젝트 이름과 이 프로젝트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 경로 안에 모양 라이브러리, 재질 라이브러리, 작업 공간, 여러가지 설정 값들을 이 프로젝트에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와 새 볼트 프로젝트가 나옵니다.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는 일반적인 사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새 볼트 프로젝트 같은 경우 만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프로젝트 이름과 작업 공간의 폴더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 공간의 폴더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변경하고 저희가 이제 작성할 파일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이 폴더 안에 아이피티 파일, 아이에이엠 파일, 여러가지 제가 작성했던 파일들이 여기에 저장이 될 겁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경로를 지정해 주었습니다. 이 프로젝트 단위로는 더블 클릭으로 프로젝트를 바로 변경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파일 관리를 하셔가지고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